양반가 규수 9살 유섬이 처자는 1801년 10월 하순 차가운 날씨에 전라도 완주군 이서면 남계리 초남이에서 얇은 옷을 입고 짚신을 신은 채로 포졸에 의하여 압송되어 역참길 통영별로를 따라 남원 운봉까지 걸어갔습니다. 이번 편에서 판소리 동편제 마을, 황산 대첩비가 있는 마을을 걸어갑니다. 16. 판소리 동편제. 9살 유섬이가 유배길에 운봉을 지나가던 1801년 운봉 비전마을의 한 사내아이가 태어났습니다. 명창 권삼득의 고수였던 송첨지의 아들 송흥록은 1801년에 태어나서 1863년에 세상을 떠났습니다. 이 아이가 커서 동편제 시조가 되어 많은 제자를 길러냈습니다. 제자가 제자를 가르치기를 대를 이어 계속하다 보니 많은 명창을 배출했습니다. 굵고 힘이 들어가는 격정적 창법의 동편제는 가냘프고 지극히 서정적인 서편제와 쌍벽을 이룹니다. 경기 충청 지역에 중고제가 있기는 하지만 큰 흐름에서 한참 밀립니다. 느리고 긴 진양조를 판소리에 도입한 송흥록은 어쩔 수 없이 서편제의 기교로 긴 호흡을 유지했습니다. 동편제와 서편제가 사실은 동반자 관계였습니다. 판소리는 창, 안일이, 너름새가 적절하게 배합되어 관중의 흥을 돋웁니다. 창은 노래로 부르는 핵심 요소입니다. 고수가 북으로 장단을 맞추어주며 창을 연출합니다. 이 장단 때문에 고수는 현대적 의미에서 지휘자 겸 반주자가 됩니다. 또한 공연 전체를 이끌고 가는 연출자이기도 합니다. 안일이는 장단을 치든 말든 이야기로 끌고 가는 부분입니다. 노래로만 창을 하기에는 스토리 전개에 무리가 있기 마련입니다. 청중의 이해를 돕고 지루함을 깨기 위한 해학과 유머까지 안일이는 펼쳐집니다. 박동진 명창의 경우 가끔 욕설도 집어넣어 걸쭉하게 만들었습니다. 판소리는 창과 안일이가 교체 반복되는 구조입니다. 창의 긴장과 안일이의 이완이 교대된다고 보여집니다. 너름새는 몸동작으로 분위기를 상징합니다. 호통치거나 우는 신용, 아니면 흥에 겨워 어깨춤을 추거나 부채를 폈다 접었다 하는 정도의 몸동작입니다. 연극 배우들의 연기 동작과는 전혀 다른 몸동작입니다. 절제된 몸동작이 오히려 관객의 상상력을 자극하고 흥이 나게 합니다. 동편제 마을. 판소리가 동편제와 서편제로 크게 나누어진 요인은 교통 때문이었습니다. 판소리가 퍼져갈 무렵 걸어서 먼 길 다니는 것이 힘든 시절이었습니다. 소리 공부하러 몇십 리 길을 매일 걸어서 왕복하는 것은 불가능에 가까웠습니다.
결국 곡 해석이나 창법이 마을마다 달리 발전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섬진강을 기준으로 동쪽은 동편제였는데 현 전남과 남원 지역이었습니다. 서편제는 섬진강 서쪽으로 고부, 고창, 부안 지역이었습니다. 동편제가 굵은 음색에 힘이 들어가는 창법인 반면에 서편제는 가늘고 지극히 서정적인 면이 있었습니다. 남성적인 동편제, 여성적인 서편제라면 무리가 있을지 모릅니다. 아마 박경리의 소설 토지가 굵은 톤의 사설이라면 최명희의 혼불이 가냘픈 느낌으로 대비되기도 합니다. 교통이 발달하면서 훌륭한 스승을 찾아가 배우기가 수월하게 되었습니다. 섬진강 경계를 따라 동서를 구분하는 것이 의미 없게 되었습니다. 제비 몰러나간다의 박동진 명창은 동편제의 송만갑 명창과 1876년에 태어나서 1938년에 세상을 떠난 서편제의 명창 정정렬에게 배워 어느 계보인지 분명하지 않습니다. 굳이 따진다면 공주 출신이니 중고제라 하겠습니다. 전라도 개땅쇠 피델리스가 어렸을 적 잔치집이라면 소리꾼이 와야 손님 대접 제대로 했다고들 했습니다. 한바탕 질펀하게 놀아야 했습니다. 허름한 음식점도 서와 한두 점은 걸어놔야 손님 맞이한다고 했습니다. 예양 전라도에서 자란 피델리스는 비전마을 송흥록 집터에서 흘러나오는 판소리 가락에 홀딱 반해서 한바탕 춤을 추고 나왔습니다. 송흥록 생가터 마당에 송흥록이 창을 하고 동생 송광록이 고수가 되어 북을 치는 모습이 동상으로 서 있었습니다. 스피커를 통해서 흘러나오는 명창의 소리에 흥이 저절로 났습니다. 아직 살아있는 피델리스가 덩실덩실 춤을 추었습니다. 이 집 마당의 명창, 고수, 구경꾼의 세 구성 요소를 완벽하게 갖추었습니다. 송흥록과 대구 기생 맹렬이의 로맨스는 생략합니다. 궁금하시면 인터넷 뒤져보세요. 판소리는 유교 이념을 적극적으로 수용하였습니다. 충효 사상이 근간을 이루는 상선벌악이 주제인 경우가 대부분이었습니다. 적벽가의 경우는 한자어가 많아 서민들이 이해하기 어려운 가사였습니다. 사대부들이 좋아해서 송흥록을 비롯하여 이름 있는 소리꾼들이 불렀습니다. 조선말 세도가 안동김씨 김병기나 흥선대원군 등이 판소리를 적극 후원했던 것으로 보입니다. 판소리는 고창 사람으로 1812년에 태어나 1884년에 세상을 떠난 신재효가 여섯마당으로 체계화했습니다. 춘향가, 심청가, 박타령, 적벽가, 토끼타령, 가루지기 타령. 이중 춘향가는 정정렬이 손을 보아 지금까지 사용되고 있습니다. 신재효가 천주교 탄압에 적극 동조한 사실이 그가 만든 괘씸한 서양 되놈이라는 노래를 통해 전해지고 있습니다. 1866년 병인양요 때 프랑스군 패배를 기뻐하며 지은 판소리곡입니다.
판소리 소리꾼들은 대부분 천민 출신이었습니다. 조선말 소리꾼들의 경우 출생지나 출생연도가 불분명한 사람들이 많습니다. 명창 정정렬의 경우 익산으로 알려졌지만 본인은 김제 출신이라고 했습니다. 송흥록마저도 출생지가 운봉, 익산으로 엇갈리고 있지만 운봉이 확실해 보입니다. 이곳저곳 떠돌이 생활을 했을 것입니다. 요즘처럼 예술인들이 대접받는 세상이 되면서 연고 지역에서 자기 고장 사람이라고 우기게 됩니다. 송흥록의 경우 남원시에서 비전마을 뒤에 국악성지라 해놓고 새로 송흥록과 형제들 묘를 만들고 비를 세워버렸습니다. 명창 송흥록과 고수 송광록 상, 운봉성당에서 인월공소까지 8km 더 걷습니다. 운봉의 너른 들을 지나갑니다. 성당을 나와 운봉천을 따라 북동 측으로 갔고 번암사거리에서 24번 국도를 만났습니다. 교통량이 좀 있는 도로였습니다. 멀리 황산 봉우리 해발 698m를 바라보고 걸었습니다. 2차선 도로인데 길 왼쪽으로 농기계가 다닐 수 있는 여유가 있었습니다. 들에 비닐하우스들이 있었습니다. 분지를 둘러싼 봉우리들이 낮아 보였지만 바닥이 해발 450m인 것을 생각하면 꽤 높은 산들이었습니다. 가로수는 가지만 남았습니다. 기온이 올라 바람도 싸늘한 기운이 빠졌습니다. 겨울은 겨울이었습니다. 길가 비닐하우스는 꽁꽁 싸맨 모습이었습니다. 24번 도로를 벗어나 소나무 늘어선 마을로 들어갔습니다. 동편제 마을이었습니다. 람천을 건너면 이성계의 황산대첩비를 모셔놓은 비각이 있었습니다. 고려말 황산대첩의 승전 기념비이었습니다. 이 비 앞에 있는 마을, 즉 비전마을이 판소리 동편제가 시작된 곳입니다. 이 마을의 가왕 송흥록과 1917년에 태어나서 1983년에 세상을 떠난 국창 박초월의 집이 있었습니다. 국창 박초월은 판소리 현대화에 많은 역할을 했습니다. 인재양성을 위한 학교 설립, 판소리의 오선지 악보로 체보, 창극운동을 주도하였습니다. 박초월 선생은 국악계의 어머니 역할을 하였습니다. 명창 박초월 상, 안나는 동네 사진을 찍고 돌아다녔고 피델리스는 끼를 감출 수 없어 이 집에 들어가 잠시 춤 좀 추고 나왔습니다. 작은 시골 마을 골목을 지나 밖으로 나오자 황산 뒤쪽으로 국악성지를 만들어놨습니다. 독공실, 체험관, 전시실, 공연장, 송흥록을 비롯하여 역대 명창들의 무덤이 있는 곳이었습니다. 판소리 대중화에 결정적인 역할을 한 분은 1916년에 태어나서 2003년에 세상을 떠난 박동진 명창이었습니다.
왕성한 작곡과 판소리 완창이라는 전통을 만들어낸 인물입니다. 며칠 전 4시간 반짜리 춘향가 완창을 끝까지 들은 적이 있었습니다. 박동진 명창의 9시간 완창은 초인적인 체력이었습니다. 명창 박동진 장로가 작곡하고 완창한 판소리 예수전이 있습니다. 예수 탄생 부분을 들어봅시다.
제비 몰러 나간다. 제비 후리러 나간다. 우리 것은 좋은 것이여.
다음은 유섬이 처자가 전라북도 남원시 인월을 지나갑니다. 인월은 달 뜨는 마을입니다. 음력 정월을 부르는 말이기도 합니다. 삼한시대에 마한과 진한이 충돌했던 곳입니다. 인월은 진한왕이 마한에 쫓겨와 달궁을 짓고 권토중래를 꿈꿨던 마을입니다.